언니들 죄송해요. 방송이 튕겼나봐요. 인사하고 끝내려고. <laughs> 음, 또 걱정할까봐 언니들. 인사하고 끝내려고요. 네. 요거 바지랑 바지 또 예쁜 거는 제가 내일, 내일 오후 세 시에 안내해 드릴게요. 네, 오후, 내일 세 시랑 그 다음에 여덟 시 반 두 번 진행이거든요. 네. 네, 언니들 <laughs> 방송이 튕겼어요. <laughs> 되게 당황했죠? 고객님 당황하셨나요? 네, 고객, 고객님 당황하셨나요? 네. 언니들 <laughs> 죄송해요. 방송이 갑자기 튕겼어요. 뭐 송출이 뭐, 뭐가 어쩌고저쩌고 네트워크가 어쩌고저쩌고 막 이래 있어요. 네. <laughs> 언니들 너무 재밌죠? 언니 우리 인생 같지 않아요? <laughs> 우리 인, 우리 인생 같지 않아요? 고객님 매우 당황하셨어요? <laughs> 체리코 언니. 어. 고객님 매우 당황하셨나요? <laughs> 언니 근데 우리 딱 둘이 있으니까 물어봤는데 언니 진짜 헤라라운드 잘 맞아? <laughs> 언니 얘기 좀 해봐봐. 헤라라운드 잘 맞아? 빨리 솔직히 얘기해봐. 나한테. 그게 나의 의사와 상관없이 헬퍼님이 언니를 어, 그렇게 한 거야서. 맞아? 설마. <laughs> 언니 그게 맞으면 언니 육십육이야. 근데 언니 왜 칠십칠 반을 입었어? 언니가 언니 사이즈를 모르시는 거예요. <laughs> 제가 제, 재러 갈까? 아, 그렇구나. 아, 그래 언니? 부담스럽겠네. 그럼 <laughs> 언니 착해갖고 또 언니 그, 그냥 입으려고 하는 거지? 맞아. <laughs> <laughs> 언니, 푸아, 푸아에서 다 들켰어. 어, 언니 그 동생 주려고 그러지? 네. 언니들 방송이 중간 끊겼어요. 고객님 당황하셨나요? 네. 고객님들, 네. 어, 지금, 어, 제 인사, 인사하고 끝내려고요. 예의가 아니라서. 너무 분위기 좋았는데, 언니들 그냥 끊겨갖고, 고객님 당황하셨을까봐 제가 다시 열었어요. 네. 언니들, 저희가 이제 뭐 시스템 요게 뭐 튕긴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뭐 외부에 그냥 방해? <laughs> 우리가 뭐라고 외부에서 방해까지 하겠어. 스파이도 아니고. 안 그래, 언니? 네, 그래서 언니들 제가 내일, <laughs> 어, 오후 세 시에 다시 이제 신상 같은 경우는 다시 안내해 드릴게요. 이 바지는 되게 이쁘네요. 언니, 체리꽃 언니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네, 언니들, 그리고 이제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주시면 계속 오 퍼센트 할인에 무료 배송 해드릴 거거든요. 네, 제가 방송을 끝나더라도 마음에 드신 상품 있으시면, 네, 문자 주세요. 그리고 사이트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하시면 오 퍼센트 할인에다가 똑같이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회원 가입하셔서, 네, 또 구입하시는 카드 결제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아, 나 이것저것 귀찮아. 네, 그러시는 언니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네, 문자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네. 언니, 인생, 인생 언니 감사해요. 너무 아쉬워서. 네, 너무 아쉬워서, 네, 인사하러 들어왔어요. 걱정하실까봐. 네, 언니들, <clears throat> 내일 오후 세 시 뵐게요. 네, 언니들 너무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속상한 일도 있는데, 네, 저도 뭐 속이 다, 다 좋아서 맨날 시시, 시시덕거리고 웃진, 웃는 건 아니에요, 언니. 근데 사람이요, 그런 일이 있대요. 어느, 제가 책에서 봤거든요. 근데 사람이요, 네, 좋은 일이 생겨서 웃는 게 아니라, 네, 제, 내가 웃으면 좋은 일이 생긴대요. 네, 그, 그런, 그 얘기가 너무 제가 인생에 있어서 어떠한 하나의 그 귀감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인생에? 네, 전환점이 됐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기회가 있었었어요. 책을 읽고. 그래서 언니들, 네, 좋은 일이 생겨, 생겨야지 웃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내가 먼저 웃어서 좋은 일을, 좋은 일이 막 나한테 오게끔 그렇게 만드는 언니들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막, 저도 막 되게 어, 속에 다 좋아 보이는 것 같지만 언니들이 보시기에, 네, 안 그래요. 저도 삶이, 삶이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막 웃으니까, 어, 보세요. 언니들 좋은 언니들 다 만나잖아요. 그래서 저도 힐링하는, 일을 누가 이렇게 힐링하면서 웃으면서 할 수 있대요? 제 복이죠. 그쵸, 언니? 그래서 언니들도 많이 웃으셔서 네, 좋은 행운들이 많이 오시고 기쁜 일들이 언니, 언니들한테 삶에 많이 많이 어, 이렇게 막 다가오셨으면 좋겠어요. 네, 언니들 감사합니다. 어, 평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또 오후 세 시에 뵐게요. 인생 언니 여덟 시 반에 뵐게요. 언니 너무 고마워요. 그리고 체리꽃 언니 너무 고마워. 토마토 언니는 지금 보고만 있을 거야. <laughs> 이제 이 언니도 힘들 때가 됐는데 아, 걱정되네. 네, 언니들 감사합니다. 네, 문자 주시면 새벽 두 시까지 저희 업무 볼 거예요. 네, 문자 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언니들 감사합니다. 예, 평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